신촌 영화관 귀신썰. 심야 영화 본 적 있어? 내가 영화관에서 일하면서 겪은 일을 말해줄게. 늦은 밤 마지막 상영 시간이었어. 관객은 단 한 명뿐이었지. 상영 시작 후 나는 습관적으로 CCTV를 확인했어. 그런데 화면 속 상영관에는 관객이 두 명이었어. 맨 앞줄 한 여자가 앉아있더라고. 빨간 옷을 입고 정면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지. 그런데 티켓 기록을 확인해보니 분명 표를 산 사람은 한 명이었어. 직접 확인하러 상영관에 들어갔어. 하지만 맨 앞줄엔 아무도 없었지. 그런데 그 순간 등을 돌리려는 내 귓가에 들렸어.
왜 방해하는 거야? 왜 방해하는 거야? 왜 방해하는 거야?
소름이 돋아 뒤를 돌아봤지만 상영관은 텅 비어 있었어. 이게 끝이 아니었어. 그날 이후 이상한 경험을 하기 시작했어. 엘리베이터는 몇 번이고 정원 초과 알림이 울렸고 무엇보다 빨간 옷을 입은 그 여자를 몇 번이고 목격했었어. 다들 영화관에서 영화 볼 때 빨간 옷 입은 여자를 조심해.